올 테니 늦잠 자고 나서 이따 두시 거기서 우리 다시 만나자. 해찬이 왔어요.
여러분 기운이 나시나요?
네, 정말 파이팅이 넘치죠?
아니 연습을 하고 계세요 오늘.
빨리 빨리.
오늘 어이구 어이구 이번 에스엠 타운에 체리범이 없는데.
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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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뭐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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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와 그래도 이렇게 연습을 연습을 하고 계시는 아 그렇군요.
뭐 라이프거든요. 네.
어쩔 수 없이 이렇게 담아버렸네요. 이렇게. 아 이런 모습 방...
아, 안 되는데 또.
네 맞습니다. 네 저의 룸메이트는 바로 태일 형입니다.
에이
에이 에이. 저희가 를 매일같이 다니고 있는 이제 삼 년차 백수 태용이라고 하는데요. 저희 동네 형이에요. 저희 동네 형 소개해드릴게요. 이 년차예요, 이 년차. 네.
짠짠짠.
당신을 나의 사랑을 무조건 무조건.
자, 자, 칭찬을 들으셨나요?
을지로 오가다. 나도 벌칙이래. 도심 속에 잠시 처잠에 들지 꿈이 꿈이 빛 머릿속 이상해 치지.
어, 예, 저는 사장님입니다.
저 사장님 아들이요.
아들 인사 한번 해.
아, 아빠.
어제 갓 들어오는 인턴 중인 신입입니다. 지금 굉장히 목마른데 아직 그 정수기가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좀 참고 있어요. 눈치 보여가지고.
우와, 있다.
이거 사, 사더니 하네 줘봐. 이름이 뭔가? 한참 열심히 할 때는.
예, 예, 예. 이거
열심히 하도록.
아빠.
우리 아들이네. 잘 부탁할게.
회사 잘 돌아오고 있어? 아빠, 나 낙하산.